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부터 10절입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해 올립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의 이름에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을 다 앎이로라. 이에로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무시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자, 두 절 같이 읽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최고 영광 받으시는 은혜 예배가 되어지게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고 기도 제목이 발견되기 원하고 한 주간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 적용이 되고 성취될 말씀이 증거되고 선포되게 하옵소서. 창세기 3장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옆 사람하고 인사하세요. 오늘 최고 은혜 받읍시다. <clears throat> 아멘. 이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지요. 이 대표성의 원리가 얼마나 귀중한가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한 사람입니다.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 죄가 모든 인류에게 그대로 이것이 내려갔어요. 이게 유전이라고 말하지요. 대물림이라고 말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자, 로마서 3장 24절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10절에 의인은 없네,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고 나왔어요. 이것이 바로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대표적인 한 사람 얼마나 귀중한 걸 알아야 돼요.
나라가 잘못되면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떤 일을 잘못하면 그 일을 맡은 책임 있는 사람이 거기서 뭔가 해명을 해야 돼요. 그게 대표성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내가 믿음이 좋다, 우리 가정에 나로 중심해서 모든 사람이 다 움직인다, 상당히 좋지만 그 한 명의 사람이 대표성이 있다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일반 사람보다 다른 사람보다 달라요. 이거 대표적으로 이거는 어마어마한 축복도 받지만 어마어마한 책망도 책벌도 이 뒤에 같이 따라요. 우리 모두가 다 내가 하나님께 여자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요. 남자들만 할례를 받아요. 씨가 남자에게 있기 때문에 할례를 받는데 생식기를 갖다 자르는 그 작업입니다. 어릴 때 낳은 지 8일이 되어지면 저쪽 유대 백성, 히브리 백성들은 할례를 행해요. 이 뜻이 뭔가 하니 너는 하나님께 바쳐드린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말로 이제 하는 뭡니까? 어린애에게 헌화식, 유아세례, 이 뜻과 또 비슷한 얘기입니다. 지금. 자, 전도자 바울이 4절을 말씀 보게 되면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자, 끊임없이 바울은 바로 교회 세우는 작업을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왜 제자가 필요하냐? 교회 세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기 위해서 제자가 필요한 거예요. 왜 할례를 행하냐? 제자가 제자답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뭔가 책망을 받지 않으려고, 걸리지 않으려고. 율법에 걸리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서 또 시끄럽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를 불러가지고 막바로 할례를 행하고 같이 다니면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사건이 나오죠. 6절의 말씀, 오늘 이제 10절입니다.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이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장면이 나오죠. 성령의 인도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요. 바울의 마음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어요. 왜? 아시아는 차만 타고 다니면 돼요. 그 시대면 차가 없었지요. 걸어 다니면 돼요. 근데 문제는 바다를 건너, 지중해를 건너, 태평양을 건너, 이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 몇 날 며칠이 될지 모르고 거기는 가도 가도 막막한 바다인데 과연 수평 그쪽에서 사람이 죽어도 전혀 모르는 것이 그곳이란 말이에요. 바울의 마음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어요.
또 다른 것이 있다면 아시아는 인구가 많아요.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2가 아시아에 지금 다 뭉쳐 있거든요. 자, 이 아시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길 원하는데 하나님은 이 바울의 인생 행로를 아시아로 틀지 않았어요. 하나님 밤에 환상 중에 바울이 뭔가 보게 만들어요. 그게 뭐냐? 마게도냐 환상이죠. 유럽 쪽입니다, 지금. 마게도냐라고 말하면 그리스를 갖다 이제 마게도냐 지금 얘기를 해요. 그쪽 사람의 손을 두고 막 이 바울에게 손짓을 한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이 내게 마게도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구나. 바울이 막바로 하나님 음성을 그대로 받아쳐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는 아시아로 가고 싶었지만 인생의 행로를 어디로 두냐? 마게도냐로 딱 트게 됩니다. 여기서 가서 드디어 이제 복음 전하는 일을 해요. 복음 운동을 전하죠. 이 복음 운동을 하기 위해서 바울이 모든 걸 다 자기 인생을 포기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갑니다. 이 성령의 인도 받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성경에는요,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 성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게 이제 12절 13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자, 11절에 우리가 드로아로 배에서 떠나 사모디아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의 첫 성에 또 로마의 식민지라 그랬어요. 자, 바울이 제일 첫 번에 간 곳이 빌립보 성이었어요. 이 빌립보 지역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빌립보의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냐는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 첫 성인 이 빌립보에 어떤 사역을 바울이 했냐 하는 거예요. 첫 성인 빌립보입니다. 자, 빌립보에 들어가자마자 바울은 가장 먼저 하는 것이 13절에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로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자, 제일 첫 번에 바울은 항상 어디를 가든지 뭐랬습니까? 기도처를 찾아요. 기도처를 찾고 회당을 찾고. 왜 기도처를 찾냐? 하나님 인도 받으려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왜 회당을 찾냐? 유대인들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복음 전하려고. 이렇게 기도처를 가면서 바울이 거기서 기도하려고 하다가 빨래터에 여자들이 쭉 있어요. 제가 작년에 1월달에 1월달인가 2월달인가 저쪽 이제 갔다 왔죠.
마게도냐 지역에 가니까 루디아의 빨래터가 있더라고. 그때 공교롭게 빌립보 교회를 세운 루디아의 집은 흔적이 없어요. 여러분, 이게 뭔 말입니까 지금? 아니, 빨래터는 없어도 괜찮아요. 근데 루디아의 집에부터 시작된 이 빌립보 교회 시작의 시발점이 있어야 될 거 없어요. 완전히 바보들의 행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지역을 갔어요. 뭐 그 시대에 그 지역이 뭐 180만인가 몇 명이나 돼. 그 인구가 엄청나게 큰 도시요, 데살로니가 지역이. 근데 문제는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장 먼저 복음운동을 했던 야손이라는 집이 있거든요. 야손은 집이 없어요. 그 어딨냐고 물어봤어요. 없다는 거예요. 근데 고린도라는 지역을 갔습니다. 아주 고린도 운하가 뭐 세계 뭐 3대 운하 중에 하나로 어마어마해요. 보니까 쭉 그 밑으로. 마치 두 부분을 갖다 자르는 것처럼 그렇게 깎아들이는 그 아주 어마어마한 깊이의 운하가 쭉 있어요. 근데 그 운하를 제가 이래 보면서 느끼는 점이 많아요. 고린도 지역에 제일 첫 번에 시작한 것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집이 없어요. 고린도 기념교회는 있어요. 바울이 와서 예배드린 기념교회는 있어요. 근데 문제를 바로 뭐냐? 집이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뭐예요? 근본이 지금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우리는 성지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가 성지라고 말합니까? 왜 제일 저번에 시작됐다. 그런데 문제는 시작된 곳이 없어요. 근원이 없어요. 하나님은 이 복음운동이 제대로 복음운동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계속해서 강단을 통해 말씀하게 만드는데 근원을 찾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보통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자, 기도처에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갔습니다. 가서 만난 사람이 루디아라는 사람이세요. 루디아, 젊은 여자였어요. 젊은 여자였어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나이가 20대쯤 되는 처녀였다고 제가 보거든요. 루디아를 만났는데 <clears throat> 바울과 루디아의 만남을 통해서 루디아에게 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14절 이런 말씀이 나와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옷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자, 쉽게 말해서 옷감 장사요. 비단 장사란 말이에요, 지금 이 루디아라는 사람이. 그래서 루디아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것은 왜? 루디아를 통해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 말이죠. 루디아의 집으로 가요.
그냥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루디아의 지금 마음입니다. 어떤 중심을 가지고 바울을 맞이하나 보세요. 15절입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쉽게 말해서 우리 집에 당신이 와서 머물면서 끊임없이 복음운동 해달라고 루디아가 강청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 보면 루디아는 사명자 중에 사명자예요. 빌립보 전역을 복음화시키는데 가장 큰 일을 했던 사람이 그냥 처녀 루디아였어요. 여자. 자주장사라고 말하죠. 옷감 장사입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는 <clears throat> 첫 출발이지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루디아의 집이 이제 의식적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런데 첫 성에 들어가서 사도 바울은 또 어딜 찾습니까? 기도처를 또 찾아요. 이게 이제 16절 말씀부터죠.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그랬어요. 기도하러 간 거예요, 지금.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만난 사람이 귀신 들려가 점치는 점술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희한한 만남이지요. 근데 이 점술인은 그냥 자, 16절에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준 자. 쉽게 말해서 뒤에서 누군가 이 점술인을 갖다 조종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악령이 들려가지고 점을 치는데 말이죠. 전부 다 그 돈이 자기 돈이 아니에요. 자, 이 점술인을 이용해서 돈벌이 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뒤에서 이미 조종을 하고 있는 거예요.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그러니까 그 길을 기도처를 끊임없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뭐 매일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러 날 동안 끊임없이 점술인이 바라보냐, 이 사람은 하나님의 큰 사람들이다 말이죠. 얘기를 하고 귀신이 귀신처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잘하는 사람은 아이고 귀신처럼 하네 그러잖아요. 귀신이 귀신처럼 알았어요. 뭘 아느냐? 이 사람이 복음 가진 사람, 자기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 돌이켜 그랬어요. 심히 괴로워. 아니, 바울은 지금 여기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하는데 자꾸 이 사람이 딴지를 거는 거예요. 점술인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고 아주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면 끊임없이 점술인이 계속해서 태클을 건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며칠 지나고 난 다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하다가 그렇지요? 바로 이제 요거와 비슷한 사건이요. 어? 비슷한 사건이란 말이에요. 비슷한 사건이 터지는데 이 점수, 혹시 저 사람이 귀신 들려가 지금 악령에 쓰여가 지금 점을 치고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혹시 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말하면서 이게 뭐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 즉 나오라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이 문제는 요 점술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구원받기로 예정된 그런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점술에게 지금 있는 거예요, 지금요. 악령에 들어가 고통받는 사람. 이것이 뭐냐? 자, 성령 충만한 사도 바울이 이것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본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니까 딱. 자, 그 다음입니다. 19절에는 여종의 주인들이, 여종의 주인들이 누구요? 자, 이 점술인을 뒤에서 조종하면서 돈 벌었던 이 주인들, 이들이 이제 소망이 다 끊어져 버린 거예요. 왜? 귀신이 따라가 보니까 점을 칠 수가 없잖아요. 사람 못 맞추잖아요, 봐도. 자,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어떡합니까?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 관리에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은 유대인인데 우리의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갖다 가둬버립니다. 자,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런 일이 터집니다. 아니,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사도 바울이 멋진 일을 했어요. 자, 거기서 복음 전에 사람을 구원했습니다. 루디아를 찾아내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두 번째 점순이까지 하나님 붙들어가지고 이제 찾아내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상급을 받고 은혜 받고 막 성령 충만해가지고 말이에요. 주변의 사람이 야, 저 양반 큰일 했다 이래가지고 막 복을 줘야 되는데 이 일 때문에 옥에 갇혔어요. 우리가 복음 운동하다 보면 이렇게 난처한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자, 그렇다면 대충 많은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하는데 왜 내게 이런 문제가 왔냐 말이에요. 여기서 낙심할 수 있잖아요. 반발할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사도 바울은 그게 아니었어요. 보세요. 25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제자들이 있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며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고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랬어요. 문제는 자, 점술인 때문에 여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오는데 여기서 뭐예요? 감옥 안에서 뭘 좀 터졌어요? 감옥 안에서 부흥한 거예요 지금요. 완전 예배 중독자라.
감옥 안에서 자기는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을 자기가 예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이것이 성령의 인도받는 사람이에요. 잘 우리가 봐야 됩니다. 모든 만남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 밖에서 끊임없이 우리는 뭐요? 기도하라. 하나님께 계속 하나님의 계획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이에요. 감옥 안에 예배를 드리다가 말이죠. 거기서 막 성령 충만 옥토가 막 움직이면서 물이 막 터지고 창고가 전부 다 열려버렸어요. 그게 아닙니까? 할렐루야. 근데 왜 여러분 왜 할렐루야 안 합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 위기 만날 수 있어요. 자기와 그 온 가족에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함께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일이 터졌습니까? 간수의 집이죠. 간수의 집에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터지게 된 거예요. 여기. 자, 간단한 얘기입니다. 지금요. 며칠 동안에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세계복음을 기도하고 가다 보니까 누굴 만났어요? 성령의 인도를 쭉 받아가지고 가다 보니까 아시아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인생의 행들을 마게도냐 틀어버린 거예요. 자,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저번에 만난 사람이 루디아였어요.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거든요. 교회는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목사가 있으면 두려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의 세계, 그게 성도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뭐가 필요해? 장소가 필요해. 그래서 이제 뭐가 나와요? 예배당이 나오는, 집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냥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만남을 줘요. 루디아의 만남, 점순이가의 만남, 간수의 만남, 이런 만남을 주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러 가다가 이런 일이 터진 거예요. 자, 성령의 인도받는 전도자 바울이죠. 그래서 전도자 바울과 빌립보를 책임질 제자 루디아의 만나요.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것이 교회가 세우려면 이것을 보고 시스템이라 그러죠. 어떤 시스템이냐 말이죠. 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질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은 바울을 쓰셨습니다. 이 전도자란 말이에요, 지금. 자, 바울을 중심으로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루디아였어요. 루디아가 그 집을 갖다 제공하지요. 자, 두 번째 사람이 나와요. 귀신들을 점하던 뭐예요? 점술이 나옵니다.
잘 생각해야 돼요. 사탄의 역사, 귀신의 역사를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해서 영적인 부분에 가장 민감한 사람이에요. 자, 세 번째 사람은요. 자, 누굽니까 지금? 아주 나쁜 사람이 우글우글거리는, 범죄자 우글우글거리는 그런 감옥소 안에 간수였어요. 이게 뭐예요? 마귀 역사가 가장 강한 데가 바로 뭡니까? 감옥소 아닙니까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명자 루디아, 영적에 민감하고 마귀 역사를 가장 잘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이 세 사람이 딱 뭉쳐서 이제 한 교회가 출발할 때 이들이 모두가 다 거기 밑바닥이 좀 돼버린 거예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말씀하고, 여기서 바로 마귀가 어떤 짓을 하냐, 악한 영의 역사를 쭉 얘기해. 너무나 잘 알아듣잖아요. 거기서 준비된 사람 루디아 딱 그 집에서 시작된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40절에 형제들을 위로하고 가니라. 다 불러가지고 그날 마지막 디데이라 마지막 예배 드린 거예요. 감옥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것처럼 그 안에서 예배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쫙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빌립보 교회예요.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저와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 보게 되면 꼭 나옵니다. 제일 처음에 지역이라는 것이 나와요. 그 다음에 사명자가 나와요. 여기 누가 나왔어요? 루디아가 나왔죠. 그리고 함께 루디아를 도와서 교회를 세우시는 점순인과 간수가 나왔지요. 그 다음에 장소가 나와요. 이 장소가 뭡니까? 루디아의 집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사도행전 성경의 말씀 쭉 보면 항상 세 가지 같이 있어요. 지역이 나오고 지역을 살린 사명자가 나오고 세 번째 거기서 마음껏 복음 운동하는 장소가 나와요. 이게 이제 교회로 점점 더 진화가 되는 장면이죠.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 자, 오늘 수요일 날 옵니다. 그래서 목요일부터 안 빠지고 저도 하려고. 목요일이 이제 목요일이잖아요. 그죠? 목요일을 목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면 또 쉬어야 하잖아요. 토요일도 없어요. 집중은 다 합니다. 40일 동안 계속 할 거예요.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계속해서 나갑니다. 그게 집중 40일이에요. 아이고 피곤해서 그냥 도전하세요. 도전하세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못할 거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거 가가지고 말고 예배 때마다 참석해 보세요. 뭔 일이 터지냐. 자, 이번에 집중 40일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인도를 받으세요. 하나님의 인도를. 첫째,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나에 대한, 우리 가정에 대한, 내 사업장과 직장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이걸 보세요. 두 번째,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나아갈 미래를 놓고 기도하세요. 이 두 가지만 놓고 딱 기도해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뭔가 하시고 한 일이 너무나 많을 거예요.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을 통해 내 직장과 사업장을 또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이냐. 또 내 미래, 내가 어떤 앞으로 일을 하고 싶은데 그 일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이 뭐냐 말이에요. 거기 딱 그렇고 한번 두 가지로 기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달려가는 것이냐 말이죠. 지금 내 사업장에 만약 이것이 하나님에게 비전이라면 이 사업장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인도받고 나갈 것이냐 말이에요. 두 가지 기도입니다. 집중 40일 동안 하세요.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영적인 과학입니다. 왜 영적인 과학이냐? 기도하면 하늘 보좌가 움직여요. 할렐루야. 기도할 때 하늘의 군대가 움직이지고 천군천사 움직여. 기도할 때 흑암이 꺾이고 사단의 권세 꺾여지고 기도할 때 이런 만남 하나님 주세요. 할렐루야. 자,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응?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가 찾고 두드린 자에게 문은 열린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기도응답의 비밀이거든요. 해보세요. 그래서 힘들다 어렵다, 저만큼 힘들겠습니까? 해보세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니 끊임없이 기도하다 하나님 분명히 내게 어마어마한, 여러분 40일 동안 기도해서 여러분 인생이 바뀐다면 그거 아는 사람 바보잖아요. 그게 그렇잖아요. 만약에 잠 조금 덜 자고 40일 동안 기도한 내 인생이 바뀐다 한다면 이거는 목에 칼이 들어도 해야지요. 그렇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믿음이 없으니까 아이고 너무 힘들어. 힘든 사람은 영원히 힘들게 될 거예요. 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어떠냐? 하나님이 하시리야. 하나님이 내게 힘 주시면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내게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면요 못할 거 없어요. 그런데 방해 세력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때마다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거예요. 마지막 정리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요즘 세상이 중독된 세상이요. 아이들은 컴퓨터에 중독이 되고 게임에 중독이 되어지고 TV에 중독이 되어지고 뭔가 사람의 마약에 중독이 되고 도박에 중독이 되고 술에 중독이 되고 전부 다 사람들은 여기 잡혀가지고 있어요 지금요. 근데 모두가 인간을 파괴하는 중독이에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이 지구상에 내가 가장 잘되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된 축복이 뭐냐? 그게 바로 복음 중독입니다. 할렐루야.
이거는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 하나님의 축복이 이 안에 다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하늘의 어마어마한 이 비밀을 움직이는 기도의 중독자, 하나님의 역사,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이 일을 말하는 전도의 중독자, 이 세 가지 여러분 중독만 딱 되세요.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저 속에 다 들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의 모든 사람이 알코올의 중독자가 되고 게임의 중독자가 되고 TV에 이걸 원하는 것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하신 복음의 중독자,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는 기도의 중독자, 세상의 영혼을 살리는 전도의 중독자, 이 중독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2017년 6월달 마지막 주간입니다. 토요일부터 이제 7월이 시작돼요. 저와 여러분 모든 삶의 한가운데 이 중독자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고 주님이 가장 소원하시고 하나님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는 그런 적인 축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중독자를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나타나게 함께 우리가 동손으로 기도합니다.